아기를 위한다고 생각한 도움들이 아기가 노력할 기회를 빼앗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감통백과 TV.
안녕하세요. 감통백과TV 강쌤입니다. 오늘은 보행기가 걸음마에 도움이 되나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 보겠습니다. 아기들은 태어나서 걸음마를 하기 전까지 많은 움직임을 경험하며 발달합니다. 누워서 목도 못 가누던 아기가 뒤집고 기어다니고 서서 걷는 시기는 발달의 골든타임으로 많은 변화가 일어나는 시기입니다. 이처럼 아기들은 두 발로 걸음마를 하기 위해 많은 움직임을 연습하며 발달합니다. 이 시기 동안 아기가 혼자서 꼬물거리고 낑낑거리면서 움직이는 모습이 귀여우면서 안쓰럽기도 하죠. 그래서 부모님들은 아기를 위해 무엇이든지 도와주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아기가 앉아있기 힘들어한다고 허리에 힘이 생기기도 전에 엉덩이와 허리를 받쳐주는 범버 의자에 앉히고 힘들지 않게 돌아다니라고 보행기를 사용하게 합니다. 저도 아이를 키워봤기 때문에 그 마음 공감합니다. 하지만 아기를 위한다고 생각한 이러한 도움들이 오히려 아기의 성장 발달을 막고 아기가 노력할 기회를 빼앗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감통백과 TV.
감통백과TV에서는 발달을 위한 다양한 팁을 영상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보행기를 태우는 것은 걸음마를 습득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 뿐 아니라 아기에게 큰 위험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보행기를 태우는 이유 중 하나는 아기가 걸음마를 하는데 도움이 될까봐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보행기를 하루에 2시간 이상 탄 아이들에게서 걷기 발달이 느리게 나타났으며 6개월 이상 지속적으로 보행기를 태운 아기의 경우 발달이 지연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보행기가 아기들의 발달에 지장을 주는 원인이 정확하게 연구된 것은 아니지만 많은 연구들에서 보행기의 사용이 정작 걷는 근육에 도움이 되지 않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보행기의 문제점은 아기들이 너무 쉽게 이동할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쉽게 이동하는 것이 문제가 될 수 있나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기는 균형 감각과 걸음마를 하기 위한 기술을 익히지 않아도 쉽게 호기심을 채울 수 있다 보니 움직임에 관련된 감각의 발달이 늦어지게 됩니다. 또 다른 문제점은 보행기 때문에 아기들은 자기 발을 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아기가 독립보행을 할 때 자기 발의 위치를 확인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보행기는 이 활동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보행기는 안전사고를 유발하는 주범이기도 합니다. 보행기를 타고 계단에서 구르거나 장애물로 돌진해서 뼈가 부러지거나 화상을 입고 응급실을 찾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보조도구 없이 아기의 운동 발달은 어떻게 촉진시킬 수 있을까요?
감통백과 TV.
아기는 허리를 바로 세우는 힘과 균형 발달을 위한 활동을 지속적으로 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허리를 바로 세우는 힘을 길러주세요. 아기의 발달을 위해서는 머리를 중앙에 고정시키기 위해 상체의 힘과 코어 근육의 힘이 중요합니다. 코어 근육에 힘이 생기면 나머지 신체 부위에도 안정성이 생기게 됩니다. 엎드려서 자주 놀고 많이 기어다니고 움직이게 해주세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는 부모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아기들은 근육과 신경로를 단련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움직이려 하고 그 욕구도 넘칩니다. 그래서 여러 동작들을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부모들은 안전한 환경을 제공해야 합니다. 양육 환경에 관한 연구로 좁은 우리 안에 키운 원숭이 소뇌를 검사하면 신경세포의 발달이 미숙하고 정교하지 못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처럼 아기들은 안전한 환경 속에서 마음껏 뒹굴고 안 돼! 라는 부정적인 자극을 최소화할 수 있는 환경을 추천합니다. 아이 스스로 다양한 움직임을 경험해 볼수록 안정감을 느끼고 자신감을 증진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다양한 움직임 경험은 감각신경계에 자극을 주어 운동기술을 발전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바닥에 등이나 배를 대고 놀고 기어다니는 시간을 많이 가진 아이는 운동기술을 증진시키는 감각을 경험하게 되며 자연스럽게 기고 앉기에 필요한 힘과 균형 감각을 키울 수 있습니다. 더불어 마음껏 움직이고 탐색할 자유를 갖지 못하면 인지 발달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아이가 많이 움직일 때 호기심으로 두뇌가 자극이 되고 그 결과 더 많이 움직이게 되는 긍정적인 행동의 순환이 일어납니다. 아기에게 다양한 활동에 동기부여를 하고 싶다면 많이 움직이게 해주세요. 마음껏 움직이고 스스로 모든 것을 배우도록 충분한 시간과 공간을 제공해준다면 우리 아이 발달은 쑥쑥 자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